안녕하세요, 희나예요. 오늘은 액괴 특집으로 액괴를 한번 음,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오늘 소개할 액괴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얼굴을 못 보여드리겠어요. 죄송해요. 지금 손만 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제가 이름을 안 지었어요. 또 이름 지울까 말까 고민하다가 지우기로 했는데 음, 뭐 지을지 잘 모르겠어요. 하던데 원래 처음에 떠오르는 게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. 음, 이거밖에 없더라고요. 벚꽃 슈크림빵. 이거는 푸직인가? 푸직이 언니인가 레또 언니가 지은 것 같았어요. 둘 중에서 아니면 다른 사람이 지었어요. 아마도 그럴 거 백 퍼센트 그래요. 왜냐면 왜냐면요. 이게 누가 좀 지은 것 같더라고요. 나 액괴 만들기에 보니까 이런 이름이 적혀있었긴 했는데 음, 백 퍼센트 그래요. 가지고 오늘 특집으로 하기로 했어요. 하, 댓글에 이름 남겨주시면 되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이게 저게 액괴랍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제일 아끼는 액괴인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액괴예요. 음, 되게 잘 흐르는 액괴라고 할 수 있죠? 그리고 오늘 제가 말로만 해주는 건데 제가 유, 유튜브 다운로드를 할까 하면은 막 글자도 쓰고 자기 혼자 뭐 그림도 놓고 할 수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하는지 스토어에 지금 제 휴대폰에 유튜브 다운로드라고 했는데 그걸 어떻게 하는지 되게 도대체 모르겠더라고요. 그것도 댓글에 남겨줄 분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이 이름도 지어주세요. 어떤 액괴를 만들까 되게 고민 고민만만 했었는데 제가 또 레또 팬이에요. 푸직은 좀 아닌 것 같아서 편이에요.
제 동생 주의 좀 바랄게요. 제 동생이 좀 시끄러워가지고 주의 바랄게요. 사지, 사지, 사지보, 아까 연예인 사진. 네, 잠깐 동생이랑 얘기를 나눈다고 좀 그랬는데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제가 설거지 소리도 되게 만만하기 때문에 설거지 소리 되게 믹서기 설거지 뭐 이런 거 되게 죄송하고요. 또 동생 소리 또 죄송하고 설거지 소리가 더 특히 <laughs> 죄송합니다. 저희 집 소리가 좀 그래요. 잠시만 또 동생과 얘기를 나누도록 할게요. 야야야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또 연예인 오디션 해봐야 되기 때문에 금요일 날에, 월요일인가 금요일 날에 연예인 오디션을 시켜주는데 원장 선생님이 저를 계속 시키는 거예요. 또 연예인 제일 만만합니다.
사, 오,
한 지금까지 하면 세 번인가 네 번 갔을 거예요.
네, 네, 천,
오늘 제가 되게 시끄러워가지고요. 죄송할 건데 또 동생이랑 얘기를 나누도록 할게요.
천.
네, 얘기를 나누도록 했고요. 정말 죄송해요. 얘기를 많이 한다고. 영상을 다시 찍을까 말까 지금 되게 고민만만 하고 있습니다. 또 제 파우치를 또 파우치 얘기를 해드릴 겸 합니다. 어, 저번 주 일요일 날에, 지금이 일요일 날이지만 오늘이 일요일 날이지만 저번 주 일요일 날에 기장에 쇼핑을 하러 갔어요. 그게 되게 어마어마하고 미니 다이소가 일 층, 이 층 다 군데군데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미니 다이소인가?
일단 미니 다이소인가 어디 가가지고요. 제가 어, 파우치를 한 개 발견해가지고 파우치를 한 개 샀습니다. 아무래도 파우치가 그거 되고요. 파우치가 좀 낡아가지고 막 낙서도 됐고 살짝 천이 찢어져 있고 오래 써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엄마가 파우치 사자 해가지고 파우치도 샀는데 그 다음날이 월요일이잖아요. 학교에 들고 가서 화장품이랑 거기에 비용용 넣어가지고 학교에 들고 갔는데 그날 잊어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그 다음 방과 후 때 친구가 막 문구점에서 뭐 사먹는다 해가지고 지갑 들고 온다고 해가지고 방과후에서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내 파우치 좀 들고 올래나 화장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음, 집에 오니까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선우가 혹시 선우랑 친구가 혹시 들고 갔나 해가지고 제가 선우한테 그 다음날에 물어봤습니다. 화요일날 물어봤는데 이제 어, 난 모른다고 까먹어가지고 안 들고 간 것 같다고 했는데 어, 그 월요일날에 저번 주 월요일날에 피아노에서 안 꺼냈는데 피아노에서 꺼냈나 봐요. 저도 모르게 피아노에서 꺼냈나 봐요. 화요일날에는 엄마랑 또 어디 간다고 또 어디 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그때 어디 한다 간다고 해가지고 가가지고 그때는 못 잡고 그땐 피아노도 못 갔어요. 저번 주 화요일 날에 이제 이제 수요일 날인가? 이제 수요일 날은 피아노에서 계속 하고 있었고 목요일 날에 피아노 원장실에서 우쿨렐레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 파우치가 발견되었어요. 선생님 저 파우치 제 거예요 해가지고 목요일 날 발견이 됐습니다. 아니요, 수요, 저번 주 수요일인가? 음, 금, 금요일은 절대 아니고 수요일, 저번 주 수요일인가 목요일 날에 발견이 됐을 텐데 백 퍼센트 목요일입니다. 그리고 목요일 날 하고 지금이 이제 일요일. 그리고 지금 몇 달 쓰냐? 목, 금, 토, 아, 잠시만. 목, 금, 토, 일. 아, 잘 모르겠고 일단 몇 일, 몇 일. 일단 팔 일 쓴 것 같아요. 팔 일 썼는데 또 그냥 엄마가 핸드크림, 곰돌이 핸드크림을 사온 거예요. 곰돌이 핸드크림이 되게 귀여워가지고 이게 되게 쭉 잘 늘어난다고 해야 하나? 이렇게 자기 혼자 흐르니까요. 이렇게 손에 묻어 이렇게 자기 혼자 막 이렇게 묻어내면서 흐르는데 되게 손에도 간단하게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간단하게 이렇게 톡톡톡 하면 바로 떼지는 경우. 이렇게 음, 레뚜 팬이라 가지고 제가 레뚜 거 보고 제가 이거 만든 건데 어때요? 좀 그렇나요? 어, 손가락. 느낌은 백이랍니다. 계속 만지고 싶은 느낌인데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제가 하고 싶은 콘텐츠나 어, 댓글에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어, 이 액괴 이름 제발 지어주세요. 또 이렇게 생각나는 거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 다음 또 음, 제가 좋아요 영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실효료가 영이에요. 가지고 보는 사람들이 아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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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구독도 영이에요. 댓글도 영이에요. 그리고 제발 보았으면 좋겠는데 몇 번 많이 올려봤어요. 그래서 이제 많이 올려봤긴 봤는데 도대체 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데 제가 인기가 별로 없습니다. 꼭 봐주세요, 인기. 제가 전단지를 만들어서 돌릴지. 도대체 도대체 어떻게 인기가 만들어지는 겁니까? 그것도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. 음, 보면 뭐 달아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. 바이.